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음팅입니다. 네, 드디어 다리찢기 2주차 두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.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네, 오늘 동작은 크게 어렵지 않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. 맨날 어렵다고 어렵지 않다고 하는 것 같은데? 근데 진짜 안 어려워요. <laughs> 자, 먼저 동작 한번 저랑 같이 따라해 볼게요. 한쪽 다리를 옆으로 열어주시고 한쪽 다리를 이렇게 닫은 상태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. 그 상태에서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외회전으로 열어놓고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한번 들었다가 앉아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더 골반을 내회전, 외회전, 허벅지 안쪽 늘어나면 중심을 살짝 앞쪽으로 일어나 주시면 허벅지 안쪽이 엄청 늘어납니다. 계속해서 저랑 진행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일어날 때 허벅지 안쪽이 계속 강하게 늘어남을 느꼈다가 돌아오셔야 합니다. 자, 총 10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. 자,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. 다리를 옆으로 열어놓고 하나, 둘, 앞으로 열었다가 하나, 둘, 중심을 앞으로 밀었다가 셋, 둘, 밀어주고 안 되는 쪽에 움직임이 있다면 엉덩이를 들기보다 안 되는 쪽의 연습만 먼저 더 진행을 하고 연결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위로. 항상 우리가 힘을 쓸 때는 복부의 힘도 계속 같이 가져가 주셔야 합니다. 아홉, 열. 자, 그 다음은 누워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우리가 다리는 옆으로도 이렇게 찢을 수가 있죠. 다리를 옆으로 찢기 위해서 두 손을 발바닥 안쪽으로 가져와 주시고, 자, 다리를 어깨 방향으로 위로 한번 뻗어보는 거예요. 돌아오셨다가 다리를 어깨 방향으로 쭉 뻗어서 무릎에 힘을 주고 허벅지 안쪽 근육이 강하게 늘어남을 느껴보세요. 자, 역시나 스트레칭을 할 때는 항상 호흡과 함께 무리하지 않고 함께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.
자, 천천히 무릎을 펴주셨다면 마지막은 두 다리를 동시에 한번 뻗어보세요. 발등을 포인 상태로도 한번 늘려보시고 flex 상태로도 늘려보세요. 포인 상태에서 조금 더 머물러 보셨다가 자, 계속 골반을 열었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 힘으로 모아주고 안아주는 동작으로 골반을 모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진짜 어렵지 않으셨죠? 우리가 자기 전에 또는 일어나서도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